아톤 종목번호 일오팔사삼공입니다. 이 종목 위에 저항선이 없어서 일단 잡아드리려고 들어갔고, 네, 잡아드리려고 들어갔고 일단 저항대 뚫었죠. 뚫은 상태고, 네, 매물 소화도 충분히 거쳤고, 얘가 저항대가 위에 저항대 잡아드렸고, 어, 팔팔공사로 보시면 돼요. 팔팔공사 전고점 부근이고, 전고점 뚫으면 조금 더 시원하게 가겠죠. 네. 전고점 뚫기 전에 저항대를 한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전고점 뚫고 매물 소화를 거칠 건지 아니면 그 전에 거칠 건지는 봐야겠죠. 일단은 이거 매수 안 하신 분은 매수 포인트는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시가 위에서 흘러내리면 여기가 될 테고, 시가 밑에서 흘러내린다? 그럼 요 두 구간에서 잡으면 되겠죠. 두 번 분할 매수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잡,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이미 여기서 매수하신 분은 thank you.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렇게 바닥을 다지는 흐름을 보였는데 여기서 매수를 안 했다? 만약에 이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매수를 안 했다? 만약에 여기서 몇 번 잡았는데, 이미 잡아놨는데 여기서 털렸어. 털렸으면 다음날 또 한번 걸어볼, 걸어볼만 하죠. 네? 왜 털었다가 다시 말았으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털어냈다가 다시 한번 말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수 걸어볼만 하죠. 근데 왔잖아요. 당연히. 왔으니까 thank you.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 관심 갖고 있었는데 못 잡았다? 이렇게 흘러, 이렇게 몇 번, 며칠을 흘러내렸는데 못 잡았다? 그러면 좀 애가 터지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한테 잡아드렸어요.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